이건 내 집이고 저건 내 가족이며 이 몸도 내 것이라 생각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죽음으로 인해 결국 그것들을 모두 잃게 될 것이다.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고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. 그러니 내 것이라는 착각은 슬픔을 부르는 시작입니다. 누군가를 잃었을 때 무너지는 이유는 그것이 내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진실은 그 어떤 것도 내 것이 아니기에 잃은 것이 아니라 놓인 것입니다. 욕심과 집착을 놓는 순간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훨씬 더 평온해집니다. 내 것이라 믿지 마십시오. 그래야 그것이 떠날 때에도 당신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